클로봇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사부입니다. 클로봇 지난주 금요일에는 전고점 주요 장선의 돌파가 이루어지지 못하고 조정을 받기도 했습니다만은 김사부가 분석을 해드렸던 대로 역시 기대를 저버리지 않고 또다시 탄력적인 상승세가 펼쳐졌죠. 장중한 때 22%까지 급등을 했다가 결국에는 15% 정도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결국 주요 장선대 돌파가 이루어지면서 사상 최고가를 또다시 갈아치우는 저력을 보여줬죠. 거래량도 대폭적으로 증가하는 모습들을 보여줬는데요. 과연 추가적인 상승 랠리가 더 이어질 수 있을 것인지, 그렇다면 목표 가격은 얼마 정도를 잡아야 될 것인지 기본적으로 이렇게 분석을 해드리면서 대응 전략들 명쾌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구독과 함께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아주 큰 힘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김사부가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의 계좌를 불려드리기 위해서 완전히 공짜로 지금 시초가방 100% 무료로 해드리고 있잖아요. 그런데 무료임에도 불구하고 날마다 수익들이 계속 터져나오고 있죠. 특히 최근 들어서는 상한가 종목들이 좀 자주 나타나고 있어요. 아주 이전보다도 워낙 강세장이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인데, 그렇지만요. 지금 지수가 거침없이 상승하고 있지만 시장 내부적인 흐름을 보면은 상승 종목보다도 하락 종목이 많아요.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줄을 잘못 서면 박탈감만 느낀다는 것이죠. 시장이 되는 쪽에 줄을 서서 수익들을 높여야만 되는데 김사부가 이런 것들을 잘 잡아드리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시초가방 무료로 운영하는 거니까 누구나 이용할 수 있다고 했었죠. 수익이 잘 나지 않는 분들은 김사부 시초가방 활용을 하시면 되겠는데요. 무료니까요. 수익도 좋죠. 그러면은 김사부 시초가방 보시겠는데 추천 당일에 매도를 하는 데이 트레이딩이에요. 데이 트레이딩 어렵지 않고 따라서만 하시면 아주 쉽고 재밌어요. 지금 보시면 29일부터인데 스크롤도 되죠. 드래그도 돼요. 그래서 일체 수정이라든가 조작이 하나도 없는 그대로만 진행이 되는 거 있는 그대로 29일날 티로보틱스 눌림목 타점을 잡아드렸죠. 그리고 MD바이스 중국에서 SSD 시장 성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를 공략을 해서 수익이 아주 큰 폭으로 증가를 하고 있죠. 티로보틱스가 매수가 대비 19% 상승주로 17,100원 이상에서 매도를 해서 이걸 챙기자. MD바이스는 매수가 대비 11% 상승주로 19,800원 이상에서 매도를 해서 이걸 챙기자라고 했어요. 그리고 30일에는 원일 T&I, 알래스카 LNG 관련 테마주기도 하고 잠수함과 관한 모멘텀들이 있기도 하죠. 바닥권 탈출하기 때문에 타점을 잡아드렸고, ICTK의 경우에는 양자컴 관련 중에서 대장주 성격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매수 전략을 수립을 해드렸죠. 원일 T&I 상한가 진입을 했기 때문에 바로 또 상한가에 때립니다. 매도 전략들 이거 챙기자. 17% 이익 남았죠. 매수가 대비 17%. 그런데 여기서 이제 좀 참조를 해드릴 부분이 있어요. 상한가가 빨리 무너졌죠. 오래 버티다가 무너진 것도 아니고 상한가 들어가서 몇 분 안 있다가 무너졌어요. 이는 왜 그러냐면 세력들이 물량 세팅을 해놓은 게 없어요.
그래서 바로 떨어졌던 겁니다. 그런데 말이죠. 앞으로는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충분한 모멘텀도 있고 성장성도 뒷받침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원일 T&I 세력들이 이제 관심을 점차 가지고 물량을 세팅을 해 나갈 거예요. 흔들어 대면서. 그리고 이제 이게 마무리가 되면 본격적으로 시세가 랠리가 나오게 되는데 상당히 그럼 시세가 크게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일단 이 종목에 대해서는 거래량이라든가 흐름들을 잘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원일 T&I. 그리고 또 ICTK 매수가 대비 13% 상승 중이니까 21,000원 이상에서 매도를 해서 이걸 챙기자라고 안내를 드렸죠. 그리고 지난 금요일에는 김싸부 외부 스케줄이 있어서 시초가는 좀 쉬었습니다. 월요일날 다시 한다고 안내를 드렸죠. 그래서 월요일날 오늘 상당히 좋았어요. 11월 3일날 3빌리언 해드렸고 티로보틱스도 다시 했죠. 그리고 두산로보틱스도 했습니다. 그런데 3빌리언이 매수가 대비 10% 상승 중으로 1,300원 이상에서 매도를 해서 이걸 챙기자. 또 티로보틱스는 상한가에 진입을 해서 상한가 종목도 심심치 않게 계속 터지고 있죠. 그래서 매수가 대비 무려 27% 하루 만에 반나절 만에 27% 상승이니까 이걸 챙기자라고 안내를 드렸고, 두산로보틱스도 매수가 대비 12% 상승 중이니까 이걸 챙기자라고 안내를 드렸습니다. 어떻습니까? 적중률, 수익률 압도적이잖아요. 비교하기가 어려워요. 압도적으로 이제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는데, 그동안 김사부가 각종 증권 경제방송에서 활동할 당시에 계속해서 최우수 전문가로 선정이 됐어요. 이게 정말 대한민국 상위 1% 대표 전문가의 능력인 겁니다. 주식이 수익이 안 나면 이렇게 김사부처럼 검증되고 수익이 크게 나는 전문가를 따라서 매매를 해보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인데, 무료니까 얼마나 좋아요 또. 그래서 일단 지수가 80% 이상 급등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계좌가 영 좀 시원치 않은 분들, 만족스럽지 못한 분들, 뭐 아무리 벌어도 사람이 만족을 못한다고 하지만 그래도 지수 상승률보다 적은 상승률을 가지고 있는 계좌, 이런 분들의 경우는 김사부 시초가방 한번 이용을 해보세요. 아침에 한 8시 50분에 어떤 종목 추천했는지 한번 쓱 보시고, 또 한번 체크, 차트도 한번 더 체크를 해보시고, 재료들 뭐 있나 체크를 해보시고, 그리고 나서 시초가에 사세요, 무조건. 그러면 오전 중에 대부분 이 매도 안내 나가요. 그럼 10%, 20%, 30% 이익 챙기는 거예요. 아주 쉽죠. 간단합니다. 그래서 아주 쉽게 쉽게 돈을 벌릴 수 있을 때 벌자라고 계속 강조를 드리고 있잖아요. 이걸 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수 상승률 이상을 초과하고 있는 분들은 마음대로 하셔도 돼요. 잘하고 있으니까. 그렇지 못한 분들은 상단에 번호 있죠. 010-8329-9609로 다른 건 필요가 없어요. 그냥 김사부라고 문자만 주시면 됩니다. 문자 주신 분들은 시초가방에 합류해서 여러분들의 계좌가 얼마나 폭발적으로 불어나는지 정말 직접 한번 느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본격적으로 이제 클로봇에 대해서 분석을 드리겠는데요. 일단 클로봇, 산업통상자원부, 또 한국산업기술평가원이 주로하는 K휴머노이드 연합의 멤버로 참여를 하기로 했었는데, 이를 통해서 서비스형 휴머노이드, 또 로봇 플랫폼 고도화의 속도를 내고도 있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는데, 일단 동사가 보유한 로봇 플랫폼 기술력이 대기업의 주목을 받고 있는 그런 핵심 요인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클로봇의 경우는 잘 아시다시피 삼성전자라든가 현대차 그룹들과의 끈끈한 협력 파트너 관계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삼성전자는 생활가전과 연계한 서비스 로봇 기술, 현대차는 자율주행이라든가 모빌리티 플랫폼과의 융합 가능성에 주목을 하고 있는데, 단순 연구 수준을 협력을 넘어서서 실증 현장에 투입 가능한 수준으로 이렇게 기술을 끌어올리고 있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동사의 기술력 그리고 사업 확장성 등이 이제 투자들의 상당한 관심을 끌고 있는 그런 요인이다라고 보여지는데, 지금 보시면 8월 20일 날이었죠. 이때가 8월 22일이었죠. 조금 하루 늦게 출발했어요. 보통 로봇주들이 8월 20일, 또 하루 8월 21일 이때 바닥을 찍고 급등을 했는데, 아시다시피 노란봉투가 아주 트리거 역할을 했잖아요. 그래서 급등을 했습니다. 지금 15,000원대에 있던 주가가 거의 50,000원대 육박을 하고 있는데, 급등에 따른 부담들은 좀 높아지고 있죠. 특히 거래량이 증가를 했는데, 다만 오늘 거래량은 장선을 돌파하는 상태에서 나타나는 거래량이기 때문에 그나마 이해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주가 급등한 상태에서 거래량이 늘어나는 것들은 꼭 바람직한 것은 아니에요. 오늘은 기술적인 측면에서 주요 장선들 돌파가 이루어지니까 자연스럽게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증가한 것인데요. 아무튼 현재쯤에서 아직은 상승에 대한 모멘텀들이 더 이어질 수도 있지 않겠는가라고도 보여집니다. 특히 로봇 섹터의 경우에 11월 5일에서 8일 로보월드라든가 11월 6일 테슬라의 주총 예정이 돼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영향을 좀 미치지 않겠는가 보여줘요. 하지만 무리하게 이제 추격 매수까지 하는 것들은 좀 자제해야겠다. 물론 외국인들이 이제 13만 주 정도 순매수를 했는데 어딘지 언제든지 또 패대기 칠 수도 있어요. 지금 지수가 82% 저점 대비 올라왔다는 것은 과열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어깨 수준까지 이미 진입을 했어요. 어깨 수준까지. 오늘 일단 전체적인 투자 매매 동향을 보면 왜 개인들이 좀 많이 사요, 이제는. 그리고 외국인들은 팔잖아요. 기관들, 금융투자를 중심으로 해서 하지 나머지 기관들은 다 팔아요. 금융투자 자꾸 뒷보고 치는 애들이 좀 많죠. 그래서 지금 다 팔고 외국인도 팔고 그러는데 이게 그러잖아요. 지금 그러면 추가적으로 상승에 대한 흐름들이 이어질 수는 있겠죠. 하지만 이번 파동은 이미 어깨 수준까지 올라왔다. 그래서 추가적으로 상승한다 하더라도 너무 무리하게 욕심을 부려서 무조건 돌격 앞으로만 외쳐서는 안 되겠죠.
일단 한 손에는 창을, 다른 한 손에는 방패를 들어야만 한다. 그래서 리스크 관리를 해야 된다는 점 주목을 해야 돼요. 물론 이번에 이제 5만원대 한번 돌파를 하게 되면 차기로 7만원까지도 갈 수가 있어요. 5만원대 round figure이기 때문에 지금 5만원대 바로 목전에 있고 한번 좀 돌파가 시도될 수도 있어요. 이렇게 안착을 한다라면 7만원까지 연장이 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일단 매수는 좀 부담스러워요. 추가적으로 한다 하더라도. 그래서 이번 이제 고점을 돌파를 했잖아요. 고점을 돌파를 했는데 5일선이 이제 단기적인 지선이에요. 21선보다는 5일선을 따라서 움직이기 때문에 5일선을 재차 하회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게 되면 5일 이동평균선은 이때는 김싸부가 다시 유튜브로 일단 재차 분석을 다시 해야 되겠습니다. 만약에 5일선이 붕괴가 페이크, 속임수일까 아니면 추세적인 흐름이 망가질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 다시 점검을 해드리고, 이게 지켜진다면 일단은 5만원대 고비를 넘기는 것들이 필요해 보이는데 안착을 한다면 7만원까지 추가적인 상승이 진행이 될 수 있겠죠. 다만 여기서 주목을 해야 될 부분, 주의를 해야 될 부분이죠. 지수가 이미 너무나 급등을 했다는 소리에 불장, 안전하게 이런 지수가 다이렉트로 80% 이상 가는 경우 거의 없었어요. 김싸부가 35년차지만 쉬지 않고 갔잖아요. 쉬지 않고. 이게 이제 문제라는 거죠. 그래서 조그만 악재도 충격을 받을 수가 있어요. 물론 그동안은 양극화가 됐죠. 반도체라든가 로봇이라든가 또 10월 들어서 일부 2차전지라든가 이런 것들이 급등을 했는데 못 움직이는 것들은 전혀 못 움직이고 움직이는 것 쪽으로만 움직여왔어요. 지수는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움직여왔잖아요. 그런데 충격을 받게 되면 전체 종목으로 이제 충격을 받게 되는 것이죠. 올라올 때는 일부가 주도했지만 이게 이제 시장에 생긴 것이죠. 그래서 특히 클로봇과 같이 급등한 로봇 섹터의 경우는 충격을 받으면 단기간에 조정폭이 커질 수도 있기 때문에 조심을 해야 되겠는데, 분석을 제가 해드렸습니다만 지선에 대한 부분들, 목표치에 대한 부분들 분석을 해드렸습니다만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실시간으로 매도 타이밍 어디서 잡느냐. 매수는 좀 부담스럽다고 했죠. 추가로 간다 하더라도 이때 여러 번 매수를 강조를 해드렸잖아요. 벌써 지금 와서는 이제 매수 추가적으로 올라간다 하더라도 추천을 드리진 않아요. 매수는. 오히려 이제 매도 타이밍을 어디서 잡느냐, 보유자 영역인데 너무 빨리 팔아도 아쉬울 수 있고 너무 늦게 팔면 또 수익률의 크기가 줄어들 수 있죠. 그래서 정확하게 실시간으로 이제 매도 타임을 잡아드리는데요. 현재 보고 있는 영상 하단에 보면 더보기가 있어요. 더보기를 꾹 누르면 링크들을 몇 개 올려드리고 있는데 첫 번째 링크를 누르고 클로봇이라고 적고 매수 가격 비중을 적어주시면 김싸부가 이 클로봇에 대한 매도 타이밍 정확하게 실시간으로 잡아서 안내를 드립니다. 이 부분들 잘 활용을 하시면 수익들을 아주 극대화시킬 수가 있겠죠. 많은 분들이 이용을 하면서 혜택을 받고 있어요. 지금 적중률이 높기 때문에 일단 정확한 매도 급소 포착을 해서 실시간 안내드리니까 적극 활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어려운 분들도 좀 계시는데 그분들은 뭐 상단에 번호 있습니다. 010-8329-9609로 이렇게 클로봇이라고 종목명을 문자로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링크는 시초가방 입장인데 지금 구독자분들 100% 무료라고 돼 있죠.
시청자분도 100% 무료인데 그래도 구독은 한 번씩 눌러주시면 좋겠죠. 일단 무엇보다도 이렇게 그 시초가방 지금 보시면 두 달 남았어요. 이제 두 달, 올해 시장이 두 달 남았는데 이 두 달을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서 올해 한 해 주식 농사가 풍년이 될 수도 있고 흉년으로 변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잘 대응을 해야 돼요. 김사부와 함께 고집을 좀 버리고 일단 아주 명쾌하게 지금 말씀을 드리잖아요. 아침에 시초가 매수 그리고 매도 전략 안내를 드리니까 이대로만 따라서 매매를 해보시겠다. 그래서 최소한 한 250에서 300%는 수익을 올려봐야 되겠다. 이런 분들이라면은 지금 두 번째 링크를 통해서 입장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또 김사부가 이와는 별도로 프로젝트를 하나 진행을 하는데 프로젝트는 무료예요. 무료. 어떤 프로젝트냐. 근데 대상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대상자가 있어요. 지수가 80% 올라가는데 한 50% 수익을 낸 사람들은 그래도 만족스럽죠. 김사부는 절대 만족을 하지 못하지만 개인들의 입장에서 이 정도만 내도 수익을 냈으니까 언제든지 항상 익절은 오른 것이고 수익을 냈으니까 잘한 것이죠. 그런데 한 제자리 걸음을 하고 있거나 적자를 보면서 손실을 입고 있는 분들도 있어요. 이분들이 대상이에요. 소외가 된 분들, 불장에서 완전히 소외가 된 분들이 대상이라는 거죠. 이분들은 새롭게 계좌를 한번 변신을 시켜드리기 위해서 김사부가 프로젝트를 하는데 어떤 프로젝트냐면 지금 시초가 공략 하는 데다가 복리에 라는 무기를 하나 더 붙이겠습니다. 이 복리는 사실상 이 김사부뿐만 아니라 이 그 세계적인 천재 과학자였죠. 아인슈타인이 세계 8대 불가사의 중에 하나다. 인류가 발견한 최대의 발명이다. 라는 아주 엄청난 표현을 하기도 했다라고 하죠. 그만큼 이 복리를 잘 알면 계좌를 빠르게 불려갈 수 있는 지름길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프로젝트라는데 단돈 100만 원만 합니다. 뭐 돈들 많은 분들은 많겠지만 100만 원에서 키워가는 재미가 있어야죠. 시작은 미미했지만 끝은 창대라는 말처럼 이런 키워가는 재미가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반년이면은 1억 이상의 통장에 꽂힐 수 있게 만들어 드립니다. 지금 보시면 일별로 이렇게 복리 계산하면 어마무시한 자금을 만들겠지만, 천문학적인 자금을 만들겠지만 이게 쉽지가 않잖아요. 시장이 언제든지 충격을 받을 수도 있다고 말씀을 드렸고, 그렇게 되면은 적중률도 떨어지잖아요. 한 75에서 80%로. 그러면 틀리는 날이 나오기 때문에 매일 복리 계산이 될 수가 없죠. 하지만 일별 복리는 어렵다 하더라도 월별 복리는 가능하다. 왜냐하면 지금까지 계속해서 1년 넘게 같이 김사부하고 동고동락해 오셨던 분들 수익도 엄청 내고 계시지만 이분들 보시기에 어떻습니까? 시장이 안 좋아도 수익 내잖아요. 한 150% 정도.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이렇게 한 달 120% 정도로 해서 복리, 달별 복리 계산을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결과론적으로 6월 6개월이 지나면 1억 1,337만 9,900원이 꽂히게 돼요. 엄청나잖아요.
그래서 김사부가 이것처럼 똑같이 하고 싶은데 1억을 넘을 수도 있고 좀 못 넘을 수도 있어요. 결론적으로 보면. 그런데 100만 원에 비하면 수천만 원까지는 만들어 놓는다면 엄청난 성공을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새롭게 계좌를 변신시켜보자는 측면에서 하는 건데 010-836-9609로 문자로 지금 1억이라고 전송을 바로 해주세요. 1억. 1억을 보내라는 거 아니죠. 1억이라는 문자를 저 보내라는 거죠. 이분들 이렇게 보내신 분들을 100분 선정을 해서 일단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는데 6월까지는 무조건 이제 완료를 시키겠습니다. 내년 6월까지 1억이 넘을 수도 있고 좀 못 넘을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완전히 계좌를 탈바꿈할 수준은 될 것이라고 믿는데요. 많은 성원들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김사부도 최선을 다할 텐데요. 그리고 참여하시는 분들은 아주 대박이 날 것으로 보여지는데 적극적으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지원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